안녕하세요. 주말입니다. 저는 일어나서 물을 한 잔 먹어줄 건데 건강에 되게 좋다는 음양탕을 먹을 거거든요. 뜨거운 물 반, 차가운 물 반 이렇게 해서 요거를 한 잔 딱 마셔주면 노폐물 내려가고 혈액순환에 도움이 된다 해서 요즘 더 먹어주고 있어요. 우리 애기 공주 잘 잤어? 불편해 보이지만 아주 편안한 자세입니다. 뜨거운 물 반. 요즘 아침에 웬만하면 이 루틴 지키고 있는데 잠이 또 깨는 느낌? 주말에 오늘 할 일이 많아서 좀 체크 좀 하고 간단하게 조깅하고 오려고요. 저는 이제 기초를 다 하고 나왔고 간단히 선크림만 바르고 잠깐 조깅 겸 쫑이 산책 가려고 하는데요. 지금 얼굴에 뭐가 이렇게 많이 나가지고 생리가 거의 끝났는데 이렇게 뭐가 났거든요. 그래서 아픈 건 없는데 지금 울긋불긋 뭔가 스팟이 올라와서 좀 스트레스예요. 그래서 더더욱 이럴수록 자외선 차단이나 햇빛 차단 더 잘 해줘야 되기 때문에 선크림을 발라주겠습니다. 거의 민낯으로 나가는 거라 편하게 급하게 운동 갈 때 저는 선쿠션을 좀 쓰는데요. 요거 토코보 블러 피니쉬 선쿠션입니다. 컬러 두 가지인데 퓨어랑 코튼블루 있거든요. 퓨어는 요렇고 코튼블루는 요런 색깔입니다. 색깔 너무 이쁘지 않아요? 패키지랑 딱이야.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이게 파데프리 할 때도 좋고 그리고 이제 프라이머 역할도 해가지고 이렇게 아무렇게나 바르고 나가기 좋아요. 향도 좋아. 뭔가 사한 시원한 그런 향이 나요. 손등에도 그냥 흰색으로. 그래서 원래 선크림이 막 엄청 번들거리고 끼임 좀 있고 백탁 현상 있고 한데 이거는 지금 제가 이렇게 조금만 두드려도 화사해진다. 얼굴이. 얼굴이 좀 하얀 편이 아닌데 좀 화사해져. 그리고 목에도 이렇게 대충 이렇게 뭔가 클린한 느낌? 오늘 하얘진 것 같죠? 그럼 저는 옷 입고 조깅하러 가볼게요.
이제 산책하러 나왔는데요. 똥이는 열심히 냄새를 맡고 있습니다. 산책하고 밥도 먹고 하면서 오늘 하루를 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조깅을 다 하고 왔고요. 아침을 챙겨 먹을 겁니다. 이렇게 먹을 거예요. 다이어트 하는 건 아닌데 아침에 이렇게 먹는 게 좋다고 해가지고 탄단지 잘 챙겨줘야 돼서 양상추부터 해서 올게요. 돌려줄 거예요. 빵은 녹아야 되는데.
이렇게 깨가 빠질 수 없지. 많이 하면은 너무 간장 계란밥 느낌 나서. 완성됐습니다. 닭가슴살, 계란, 순두부, 그리고 양상추. 드레싱 없어서 그냥 먹으려고요. <laughs> 간장 드레싱으로 하겠어. 먹으면서 한 20분짜리 영화 같은 거, 모음집 이런 거 봐요.
웹디자이너 프리랜서로 활동 중인 이치코. 그녀에게.
아유, 밥 먹고 옷 갈아입고 이제 좀 편하게 다시 왔습니다. 제가 여기 뭐 나가지고 계속 신경 쓰여서 여기만 좀 클렌징을 하고 연고를 발라놨거든요. 요걸 좀 해놓으면 진정이 되는 게 있어서 깨알 케어. <laughs> 비타민들도 부족하고 수면 밸런스도 잘 안 잡혀있고 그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문제 때문에 이렇게 한 번씩 피부가 일어나거든요. 그래서 저도 피부과 상담 받아봐도 그리고 여러 가지 유튜브를 찾아봐도 가장 중요한 거는 생활 습관이더라고요. 그래서 루틴하게 잘 자고 잘 먹고 그리고 운동도 하고 이것도 필요한데, 제가 지금 이제 며칠째 먹고 있는 건데 이제 슈퍼 레티놀이라는 거예요. 요거 아모레퍼시픽에서 나온 먹는 거예요. 그래서 레티놀 막 바르는 거 많잖아요. 근데 저도 피부가 예민하다 보니까 아무거나 막 바를 순 없어서 레티놀 성분을 뭔가 충전하고 싶은데 먹는 게 있다고 해서 먹고 있고, 얘는 하루에 2번 정도 먹으면 되거든요. 30호가 들어있고, 뜯어서 피부과 전문의 공동개발 레티놀 파우더 이렇게 돼 있어요. 얘 레티놀이라는 거는 비타민 A의 성분 중 하나거든요. 또 요즘 저속노화가 트렌드잖아요. 그래서 이너 뷰티도 한몫을 하는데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그냥 흰색이야. 맛있는 물약 먹는 느낌이거든요, 얘가. 상큼한 시트러스 맛이라서 편하게 저항감 없이 먹을 수 있고, 저도 이제 피부가 좋은 편인데 한 번씩 피부가 이렇게 만지면 거칠거칠한 것도 있거든요. 뭐 밑져야 본전 이렇게 도전해봐도 되지 않을까요? 피부에 바르면 좀 예민할 수 있는데 먹는 레티놀이라 하니까 쉽게 한번 저도 try 중인데, 제품이 어느 정도 신뢰가 되고 검증이 되어야 하잖아요. 근데 찾아보니까 일본에서 엄청 많이 히트를 쳤더라고요. 일본 소비자분들이 진짜 깐깐하거든요. 근데 그 일본에서 우리나라 뭐 11번가, 지마켓, 쿠팡 같은 그런 큰 플랫폼이 큐텐이라고 있는데 거기서 메가와리 세일을 해요. 마치 블랙 프라이데이 행사처럼 카테고리에서 여러 번 1등을 계속 했다고 해요. 어떤 되게 유명한 드럭스토어에서 팝업 매장도 한 달 운영했다고 하니까 뭐 이 정도면 한번 제가 시도해봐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제 먹고 있고, 꾸준히 한번 먹어보고 다음에 한번 후기 또 남겨볼게요.
씻고 나왔고 이제 나갈 준비할 건데 어영부영 하다 보니까 시간이 없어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퀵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로 먼저 선쿠션을 해줍니다. 저는 시간 없을 때는 이렇게 그냥 빨리 <laughs> 팩트로 다 해버리거든요. 그 다음은 이 쿠션 팩트를 빠르게 발라줄 건데 이거는 리얼라이즈라는 제품이에요. 이렇게 제가 몇 통째 쓰고 있는 건데 얇게 잘 발려요. 이렇게 쿠션 팩트로 해도 얘는 촉촉해가지고 좋아요. 어느 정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얼굴을 했으면 이제 컨실러를 해줍니다. 컨실러. 마음이 급해. 컨실러. 올영세일 때 한번 사봤는데 클리오 킬커버거든요. 얇은 팁이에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다크서클 심한 부위랑
이렇게 조금 또 흉터 있는 부분이랑 이렇게
이렇게 해줘요. 짠. 그리고는 조금 마무리로 이렇게 좀 파우더 처리해주거든요. 얘는 스킨푸드 피치 뽀송 멀티 피니시 파우더. 흰색이어가지고 마무리할 때 뽀송한 마무리로 해줍니다. 나와있잖아요. 이렇게 해줘.
그러면 뽀송하게 마무리가 됩니다.
눈썹은 이미 좀 결이 잡혀져 있는 게 있어서 끝에만 조금 채워줍니다. 팔레트 이걸로 다 끝내거든요. 바쁠 때는. 요거 웨이크메이크 제품인데 선물 받았어요. 이게 제가 완전 쿨 톤 전용. 저 눈화장을 세게는 안 하기 때문에 기본만 이렇게 해줍니다. 여긴 필수하는 것만. 그래서 아이라인 빠르게 그려줄 건데 요거는 에뛰드 프루프 젤 펜슬 다크 카카오 컬러입니다. 그냥 오늘은 이렇게만 하고 갈까 봐요. <laughs> 뭐 짧게 잠깐 나갔다 올 거라서 이렇게만 해주겠습니다. 이제 이렇게 해도 뷰러를 그냥 잘 해주면 상관없어. 찝어줍니다. 제가 또 꾸준히 쓰고 있는 네오젠 마스카라 대충 해줍니다. 눈이 커졌쥬? <laughs> 뭐 바빠도 빠질 수 없는 <laughs> 쉐딩! 국민 쉐딩입니다. 투쿨포스쿨의 아트바이 로댕인데 쉐딩을 턱을 겁나 깎아줘요. 블러셔. 이거 데이지크, 제가 또 이것도 올영 세일에 한번 사본 건데 데이지크 거 색조가 워낙 쿨 톤한테 맞게 잘 나와서 오늘같이 투명 메이크업 한 날은 이렇게 핑크기를 좀 더 많이 얹어주거든요. 그리고 코끝에도 조금 발라줘요. 좀 포인트, 마무리 포인트로 잊을 수 없는 게 저는 요거 하이라이터인데 바닐라코에서 하이라이터 한번 사봤어요. 근데 요거 또 괜찮아서 발색력도 괜찮고 지속력도 괜찮아서 발라주고 있는 중. 하이라이터 완성입니다. 저 이제 다 됐으니까 마무리로 립 한번 발라줄게요. 아까 초반에 조금 발랐었는데 이거 또 바닐라코 듀글로우 틴트라는 건데 저는 글로시한 립을 좋아해요. 이 입술이 더 통통해 보이고 일단 저는 매트한 게 안 맞아서 글로시한 거 이거 몇 통째 쓰고 있는 거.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. 그럼 이제 옷 입고 <laughs> 빨리 나가볼게요. <laughs> 아, 바빠. 제가 미리 골라둔 옷이 요거 오프숄더랑 요거 치마 이렇게다가 장화 신으면 딱 될 것 같아요.
그릇 예쁘다.
너무 맛있다. 저는 이제 자려고 씻고 나왔고 자기 전에는 눈 밑을 좀 많이 신경을 써주거든요. 왜냐면 제가 보면 다크서클도 심하잖아요. 눈에 보이는 주름, 팔자주름, 목주름 이런 거를 나이트 케어로 좀 해주고 있는데 요즘 또 쓰고 있는 게 바로 요겁니다. 프로샷 콜라 주비네이션 아이크림 포페이스 T자형 괄사 메탈 팁이 포함이 돼 있어요. 너무 신기하죠? 이렇게 쭉 누르면 이렇게 나오거든요. 밀어주면서 하는 건데 아무래도 메탈이니까 쿨링감이 진짜 엄청나요. 얼굴에 열감이 많으면 울긋불긋 홍조가 더 생기는 거 아시죠? 요게 그 일반 팁일 때는 이렇게 발라서 제가 이렇게 이렇게 문지르는 게 끝이었는데 이제는 오히려 더 위생적으로 마사지까지 가능하니까 날이 갈수록 발전하는 <laughs> 뷰티의 세계입니다.
이 AHC 하면은 콜라겐이잖아요. 그래서 저희 인체 구조랑 동일한 콜라겐 성분으로 되어 있어서 또 아이크림이 성분이 좋다 보니까 눈가 말고도 좀 우리가 예민하고 케어하고 싶은 부위에도 더 할 수 있는 거 아시죠?
아, 이렇게 눈 위로 되게 해주면 좋고.
크림 이렇게 썼잖아요. 근데 아이크림이 좀 아깝잖아. 그래서 이렇게 큰 볼때기 부위에 쓰는 게 저는 좀 아깝거든요. 그래서 기획 세트로 나왔는데 세럼이 또 같이 이렇게 나와요. 세럼은 아무래도 농축된 형태로 나오기 때문에 좀 콧물 제형으로 꾸덕한 느낌이에요. 막상 발림성은 보들보들합니다. 광 좀 나죠? 이렇게 볼 부위에 좀 발라줄게요. 이렇게. 향도 되게 좋다. 광도 이렇게 나는 거 보이시죠? 근데 이게 번들거림이나 기름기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피부에 싹 흡수를 한 느낌?
근데 이렇게만 해도 너무 시원하다. 와, 팔자주름 이런 식으로.
그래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줍니다. 아, 우리 쫑이도 이렇게 저도 이제 케어 다 했으니까 이제는 잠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루 일상을 담아봤는데 주말엔 또 이렇게 잔잔하게 제가 또 보내기도 하거든요. 사람들도 만나고 좀 제대로 챙겨 먹고 잘 자고 하면서 이렇게 힐링을 해주는 게 저만의 또 스트레스 푸는 방법입니다. 맨날 맨날 특별하고 맨날 맨날 이벤트가 있으면 얼마나 또 피곤해요. <laughs> 그래서 저는 이렇게 잔잔한 일상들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드리고 싶어서 제 오늘의 브이로그를 보고 좀 힐링이 되고 깨알 정보들도 알아가셨으면 합니다. 또 나중에 보고 싶으신 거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. 저는 또 자주자주 일상으로 찾아올게요. 안녕!